네, 안녕하세요. 부자아빠 주식학교 밴드회원 여러분 반갑습니다. 주말 잘 보내셨습니까? 네. 자, 오늘도 여러분이 올려주신 종목 진단하는 시간이죠. 네. 하나하나 진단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종목부터 보도록 하죠. 첫 번째 종목 오디텍입니다. 자, 오디텍 계속해서 이제 조정 중이고 횡보 중이죠. 네, 큰 시세 없이 그냥 옆으로만 계속 횡보 중인데 좀 비중 오십 퍼센트 정도면은 좀 지루하실 것 같아요. 그죠? 그래서 지금 일단은 보유하시는데요. 한번 상승했다가 저기 한 팔천삼백 원 근처까지 이렇게 또 내려왔다가 재차 반등 중인데 반등은 좀 더 올라올 것 같습니다. 한 구천오백 원 가까이는 올라올 건데 일단 비중이 많으세요. 지금 많이 가지고 있을 단계는 아니거든요. 비중이 많으면 지루하니까 예, 올라오면은 이제 조금 가볍게 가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하이닉스. 자, 하이닉스도 참 지루한 종목 중에 하나죠. 예, 요 며칠 샌 또 빠지지는 않는데 음, 뭐 바닥은 맞습니다. 근데 바닥에서 어때요? 급등하는 것도 없고 그냥 바닥은 바닥일 뿐 축 늘어져서 그냥 붙어 있을 뿐 움직임이 별로 없죠. 네, 그래서 하이닉스도 사십 퍼센트 좀 많은 것 같아요. 물론 기다리면 다 올라와서 수익은 나실 겁니다만은 좀 비중이 많으면 지, 더 지루하게 느껴지시니까 적절하게, 어, 안배를 잘 하시면 좋겠습니다. 하이닉스 뭐 바닥은 맞습니다만은 언제 가련지요. 아무튼 좀 더 옆으로 이렇게 가는 듯 하다 또 누르고 누르고 다지는 시간들이 좀 더 기다리고 있겠죠. 지, 지루하면은 올라올 때마다 비중 가볍게 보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 유양 디앤유, 아이고 신용도 많고 이제 좀 이격이 났는데, 자, 오늘 육십일선 근처까지 조정이 들어왔거든요. 여기서 육십일선 깨면은 이제 이탈하면은 바로 그냥 버리는 걸로 하고요. 만약에 육십일선 깨지 않는다면 반등은 좀 줄 겁니다. 이십일선 근처나 그 위로 이렇게 올라오면은 이제는 한번 시-, 실현하거나 좀 비중을 축소하는 걸로 그렇게 가도록 하시죠. 자, 다음 종목은 음, 엔씨소프트입니다. 엔씨소프트가 저기 이십이만 원 근처까지 조정 한번 했다 반등 중인데 재차 또 단기적으로 살짝은 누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지금 바로 가지 않고 이제 횡보를 좀 할 겁니다. 조정을 했기 때문에 거기에 대한 횡보 오 퍼센트면 보유를 하시기 바랍니다. 다음 아시아나 항공. 아시아나 항공도 이제 바닥을 점점 다지고 있는, 바닥을 잡고 있는 그런 종목입니다. 어, 비중은 더 늘리지는 마시고요. 보유만 하시죠. 다음 네, 테스나 마찬가지. 근데 바닥에 있는 종목 치고는 신용이 좀 많습니다. 음, 그래서 비중 좀 올라오면은 비중을 조금 줄여서 가볍게 보도록 하죠.
그리고 행남자기는 시세가 많이 난 종목이죠. 이제 비중 삼십 퍼센트 정도 가지고 있는데 여기 있죠. 최근에 이렇게 안 빠지는 자리 요거를 깨면은 깨면요. 일단은 그냥 이 실현해 주시고, 아니면은 안 깨면 양봉을 몇 개, 한두 개 정도는 붙여주면서 반등 나올 겁니다. 그럼 축소를 좀 해가 나가시죠. 비중 삼십 퍼센트 많습니다. 이격을 보세요. 저기 바닥 자리는 삼백 원대, 사백 원대, 오백 원 아래에서 출발해 가지고 어느새 이천칠백 원까지 올라갔으면 상당히 많이 상승한 그런 시세가 이제 분출돼 버린 그런 종목입니다. 자, 그리고 현대로템. 로템도 이제는 어느 정도 이제 바닥은 잡아가는 종목인데 바로 가진 않을 거예요. 그냥 보유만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웰크론. 웰크론이 아래로 방향을 잡나요? 이렇게 되면 반등은 한번 나와야 되는데 이렇게 되면 삼천오백 원까지 또 빠질 수도 있습니다. 지금 오늘 모습이라면 더 빠질 것 같아요. 조금 비중 줄이시는 것이 좋지 않나 그렇게 보여집니다. 웰크론. 자, 그리고 해태제과. 아, 해태제과 이게 신규 상장 좀 해가지고, 그죠? 어, 신규 상장 해가지고 이렇게 올라왔는데 어느새 오만 원대까지 올랐군요. 근데 이게 액면 오백 원입니다. 예. 네, 액면 오백 원이고 오천 원짜리로 환산하면 오십삼만 원짜리예요. <laughs> 그래서 싸 보이진 않은데요. 오늘 아무튼 상가권을 거래 터졌기 때문에 상한가 가까이 가다시피 했는데 밀리다 또 올려놓았거든요. 이제는 거래량도 많고 해가지고 이제는 한번 이 실현을 해보는 것이 어떨까요? 네, 비, 비중 축소 관점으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대교. 대교도 많이 빠졌네요. 만 천 원에 하던 종목들이 구천 원대까지 빠졌고요. 그냥 보유만 하도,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미 많이 빠졌죠. 자, 그리고 국순당. 신용이 왜 이리 많습니까? 국순당. 근데 국순당도 한때는 이렇게 인기가 좀 있었습니다. 작년 여름까지 해가지고 인기가 있었는데 신용이 많아가지고 바로 관련지요. 비중 조금만 가지고 보유를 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투비소프트. 투비소프트가 이제 신용이 상당히 많습니다. 비중 오십 퍼센트 안 되겠네요. 이거 이제 좀 축소를 하셔야겠는데요. 육십일 선 안 깨면 양봉 한두 개는 더 반등 주겠죠. 그러면 한번 나오시고 육십 일 깨면 바로 그냥 손절하시기 바랍니다. 네, 나노캠텍 바닥에서 이제 있는 종목인데 그냥 보유만 할게요. 네, 바닥에 있는 종목 치고 삼십 퍼센트 비중이면 좀 지루하실 것 같습니다. 한 삼천오백 원 올라오겠죠. 그럼 조금 가볍게 가시면 더 좋지 않을까 보여지네요. 그리고 현대건설.
네, 현대건설 사만 원대 넘어갔다가 다시 한번 삼만 오천 원까지 조정을 받았는데 우량주라고 해서 바로 가는 건 아닙니다. 예, 비중 구십 퍼센트는 많아요. 올라오면 좀 많이 줄여주시죠. 낙폭과대 반등이지 큰 시세가 난다고 보기는 아직까지는 좀 어렵죠. 검증이 더 되어야 됩니다. 비중 구십 퍼센트 많아요. 반등 오면 좀 줄여주시고요. 자, 그리고 한일화학. 한일화학도 이제 반등은 어느 정도 올라올 것 같아요. 근데 반등 이후에는 이제 기나긴 행보를 할 것 같으니까 올라올 때 반등 이용해서 이제 점점 줄여 나가시면 되겠습니다. 자, 요렇게 해서 여러분이 올려주신 종목 진단 보았는데요. 음, 역시 비중 많은 분들도 계시네요. 여전히 비중을 많이 싣고 있는 분들도 계십니다. 자, 그리고 여러분 궁금한 종목들은 댓글로서 종목명과 그리고 비중을 요렇게 달아 놓으시면 진단해 드리니까 어, 궁금한 종목은 댓글로서 달아 놓도록 합니다. 자, 그럼 오늘 종목 진단 여기까지 보도록 하겠습니다.